마태복음 11장 11절부터 15절까지. 마태복음 11장 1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니 침노하는 자는 패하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엘리야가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같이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어젯밤에도 편히 쉬게 하여 주시고 이 아침에 하나님께 나와 기도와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 우리의 능력, 우리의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보호하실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이 여기 있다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놓지 아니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놓지 않을진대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로운 한 주간 또 첫 시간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를 바치고 또 우리의 믿음과 순종을 바칠 때 하나님께서는 결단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가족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또 민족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니 쉬지 않고 꼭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대한민국 교회, 아니 전 세계 교회는 두 가지가 신앙이 잘못되어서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만 잡으면 신앙이 회복이 되고 그리고 올바른 신앙생활을 감당할 수 있는데, 하나는 칼빈주의, 하나는 칼빈주의. 요게 잘못됐어요. 또 하나는 삼위일체론이에요. 삼위일체론. 제가 말하는 삼위일체론은 삼신론적으로 믿고 있는 삼위일체입니다. 삼신론적으로 믿고 있는 삼위일체라고 하니까 삼위일체론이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학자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좀 다른가 하는데 진짜 달라요. 성도들은 삼위일체라면 한 분 하나님을 믿고 있거든요. 그러나 세 분으로 역사하셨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삼위일체 학자들은 그렇게 안 믿어요. 삼위일체 학자들은 만세 전부터 하나님은 세 분으로 있었다고 그래요. 그게 삼위일체 학자론들의 얘기입니다. 만세 전부터 세 분으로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구약시대는 여호와가 나타났고 신약에는 아들이 오셨고 그 다음에는 성령이 오셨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립니다. 이게 삼위일체 학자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성도들은 그렇게 안 믿더라고요. 들어보면 성도들은 한 분 하나님인데 아버지로도 나타나셨고 아들로도 나타나셨고 성령으로 나타나셨다. 상당히 양태론적입니다만은 그렇게 믿고 있어요. 그러나 어쨌든 이 한 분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전 세계 교회가 타락으로 이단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칼빈주의와 이 삼위일체로만 제대로 잘못되었으면을 정확히 찾아서 우리가 이것을 깨뜨릴 수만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믿음은 올바르게 가게 돼 있어요. 칼빈주의를 깨뜨리는 가장 큰 무기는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 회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칼빈주의를 깨뜨리려면 회개를 회복해야 돼요. 회개를 몰라버리면 칼빈주의가 깨지지 않아요. 칼빈주의는 견고한 요새 같은 것입니다. 500년 이상을 내려왔기 때문에 웬만한 사람에게서 이것이 빠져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 칼빈주의를 깨뜨리려면 회개를 회복해야 되고요. 삼위일체의 이 하나님, 요거 깨뜨려야 돼요. 이거 잘못되었어요. 하나님은 한 분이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 분이셨어요. 그분이 구약에는 자신의 이름을 여호와로 계시하셨고 그 한 분 하나님이. 그러다가 인간을 구원해야 되는데, 예? 사람으로 오게 되면 하나님 오셨다면 누가 믿겠어요? 안 믿으니까 아들을 보내주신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한 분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동시 존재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버지로도 계시고 아들로도 계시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만이 갖는 독특한 특성입니다. 사람은 절대 여기 있고 저기 있고 동시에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다시 올라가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고 하니까 보좌 우편에 보좌가 있는지 아는데 보좌 우편에 없어요. 예, 보좌 우편에 앉았다는 말은 상징입니다. 상징. 승리하셨다. 모든 것을 다 완성하셨다. 다 이루셨다. 구속사역에 대해서 완성하셨다. 이제 아직 우편에 앉았으니까 다시 한번 재림하실 것까지 아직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 보좌에 앉으신 거예요. 요한계시록 보면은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에 앉아 계세요. 그러나 오순절 이후에는 당신의 영을, 성령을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집어넣어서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이 왜 사람이 되어 오셨는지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의 하신 말씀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는 것이고, 그래서 이 한 분 하나님을 믿어야, 한 분 하나님을 믿어야 이단이 안 됩니다. 이거 한 분 하나님 놓쳐버리고 삼위일체 가면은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 어머니 하나님 이렇게 가게 돼 있어요. 알라 하나님은 없냐? 말만 다를 뿐이죠. 그것도 하나님이라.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고요. 종교 다원주의로 가버려요. 그래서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가지를 칼빈주의와 그 다음에 삼위일체론을 깨뜨려야 돼요. 이것이 잘못되었어요. 다 잘못된 건 아니고 그 일부분의 핵심 그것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문제인데요. 이 두 가지를 깨뜨리는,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깨뜨릴 수 있는 성경 구절이 오늘 마태복음 11장 11절에서 15절의 말씀이에요. 이 구절만으로 이 두 가지를 깨뜨려야 돼요. 잘못된 걸 깨뜨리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이 15절이 아주 중요해요. 15절이 뭡니까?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귀가 없는 사람 있을까요? 귀가 없는 사람 없어요. 여기 원문에 의하면 귀를 가지고 있는 자는 경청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원문에는 귀 있는 자가 아니라 귀를 가진 자는, 아니 귀를 안 가진 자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하실 때는 두 가지 표현을 썼습니다. 하나는 내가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진실로를 두 번을 써요.
그 진실로라는 말을 히브리어로 아람어로 말하면 아멘으로 돼 있어요. 내가 아멘, 아멘 이렇게 돼 있다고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을 두 번을 써요. 아주 중요한 말을 할 때는. 두 번째, 중요한 말에다가 비밀이 거기에 감춰져 있을 때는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그래요. 아주 중요한데 비밀이 거기에 숨겨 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겸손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는 자에게는 풍성하게 열려지고 그 말씀이, 그러나 교만하고 완악한 자는 절대 오히려 닫혀져 버리는 거. 이럴 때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는 말을 써요. 아주 중요한 구절인데 이때는 한 가지가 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사람이 완악하고 교만하면 절대 깨달을 수 없어요. 그 말을 들어도. 중요한 것인데. 그러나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그러한 겸손하고 온유한 심령을 가지고 있는 자는 그것이 풍성하게 다가와서 하늘이 확 열리는 거예요. 이게 천국이 열리는 거예요. 막 이런 말을 할 때는 들을 게 있는 자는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귀 있는 자는 들으라라는 것을 예수님이 단 두 번밖에 안 사용해요. 육신에 계실 때는. 그리고 부활 승천한 후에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일곱 교회에게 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때는 AD 95년경이에요. 이미 예수님이 하나님이 되셔서 하나님 보좌에 계셔서 하신 얘기예요. 그러니까 부활 승천하시에 하나님이 하신 얘기에 이 요한계시록 2장 3장은 결국에 이 부활하신 후에 하나님으로서 하시는 얘기인데 이때도 뭐라 하냐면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못 들을 사람을 절대 못 들을 거다 이 말이에요. 그 말의 의미가. 요한계시 2장 3장 에베소부터 라오디게아 교회까지 주신 말씀을 절대 못 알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있는 7개는요 전부요 회개하라가 그게 주제예요. 에베소 교회도 회개하라, 그 다음에 서머나 교회하고 빌라델비아 교회는 회개하라 말이 없어요. 왜냐하면 칭찬만 듣는 교회니까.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그 다음에 라오디게아 이 교회들이 전부 회개하라가 핵심이고요. 그러나 모든 교회들마다 이기는 자는 이것을 얻으리라. 그래서 칼빈주의가 아닙니다.
칼빈주의는 이기는 자가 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다 이기게 해준다. 하나님이 다 구원한다. 이렇게 돼 있지. 우리가 그 영적 이 신앙생활의 전투와 같은 이 악한 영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로 예수님 말씀하고 있는데 칼빈주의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만세전에 그를 구원하라고 예정했대요. 가만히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가 왜 설치고 다니냐고 그래요. 하나님 다 해주실 건데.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다 구원하기를 원하나. 디모데 2장 4절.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지만은 그러나 다 구원할 수 없어요. 왜? 지가 하나님께 나오지 않으니까. 지가 하나님 믿지를 않으니까. 지가 하나님을 거부하니까. 지 생각이 더 뛰어나니까. 하나님이 멍청하게 보이니까. 그래서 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라는 말은요, 전부 천국 얘기할 때 그래요. 공통분모 갖고 천국 얘기할 때, 천국을 어떻게 들어가느냐 이 얘기를 할 때만 나와요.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육체를 가지고 계실 때 그때는 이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11장 오리란 엘리야 얘기하면서 천국 얘기할 때 요때 처음 사용했고, 두 번째는 마태복음 13장에 천국 비유하실 때 그 얘기를 해요. 귀 있는 자는 들으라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일 이 시간에는 제가 천국 마태복음 13장에 귀 있는 자의 의미를 제가 가르쳐 드릴 것이고요. 오늘은 마태복음 11장을 봅니다. 이 마태복음 11장도 천국 얘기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은 다음 주에 해야 되겠는데 요한계시록에 귀 있는 자는요 어마어마한 영적 비밀이 있어요. 거기는 진짜. 왜? 그거는 예수님이 인간으로서 나타난 게 아니에요. 그때는. 인간이 아니세요. 요한계시록 나오는 예수님 인간이 아니에요. 이미 인간의 과정을 거쳐서 다시 하나님 되셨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내용이 나와버려요. 거기는. 여기는 보십시다. 마태복음 11장 천국 얘기를 하시는데요. 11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다. 세례 요한이 대단한 인물이다. 그런 말이겠죠. 그죠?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지금 천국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도. 천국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천국에 이미 들어간 사람과 이 땅에 육신을 가지고 있으나 대단히 위대한 사람이랄지라도 천국에 들어가 있는 사람보다는 작다는 거예요. 왜? 아직 천국에 못 들어갔잖아요. 예를 들어 조용기 목사님 천국에 거의 못 들어가게 생겼어요. 왜? 우상숭배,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좋다.
그렇게 얘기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얼마나 많은 돈, 횡령, 여자 문제로 말미암아 세간에 시끄러워요. 지금도 돈 꽉 쥐고 있어요. 하나님을 쥐어야 되는데 돈을 쥐고 있는 거예요. 과거에는 어마어마하게 하나님께 쓰임을 받았어요. 그러나 천국에서는 지극히 천국에 지은 작은 자보다 이 살아있는 육체를 가진 자는 지가 아무리 뛰어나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왜? 지옥 갈 수 있으니까. 끝까지 가봐야 되니까. 그러나 천국에 들어간 자는 이미 그 믿음과 회개라는 걸 거쳐서 천국에 들어가 있잖아요. 턱걸이로 들어가도 어떻든 간에 거기는 참으로 영원토록 그 천국을 누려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위대한 자, 어떤 일을 감당하는 여자가 낳은 최고라 할지라도 천국에 비하면, 천국에 들어간 자에 비하면 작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12절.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요한 때부터, 세례 요한의 때부터, 세례 요한이 뭐라고 했어요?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운 나라이라 그렇게 얘기했죠. 마태복음 4장 17절에, 아니 3장 2절에 예수님이 4장 17절에 얘기했고, 마태복음 3장 2절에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운 나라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지금 언제요? 이 성경을 쓰고 있는, 마태가 이 성경을 쓰고 있는 시간이에요. 마태가 이 성경을 쓰고 있는 때는 AD 50년에서 70년 어간입니다. 언제인지는 정확히 몰라요. 마태 24장에 아직 그 성전이 파괴되지 않은 장면이 나오기 때문에 70년에 성전이 파괴되거든요. 그래서 70년 이전에는 썼을 것이다. 그러나 언제부터 썼는지 몰라요. 그래도 어떤 사람은 45년부터 잡기도 합니다. 45년부터 70년 어간에 이게 쓰였다. 그러면 40년에서 45년에서 70년 어간에 이미 예수님이 하나님이세요. 인간이 아니에요. 인간이셨죠. 하나님인 상태, 인간 상태고 이미 천국에 예수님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뭐하고 있다고요? 침노를 당하고 있고 침노한 자를 빼앗는데요. 이 칼빈주의는 이 성경 구절을 삭제해야 됩니다. 칼빈주의자들은. 왜? 천국을 어떻게 침노에 들어갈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거지. 어떻게 천국을 침노에 들어갑니까? 하나님 믿음을 주셔야 되고 하나님 회개시켜야 되는 것이지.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거 다 사기입니다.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 우리가 믿지 못해서 천국 못 들어가는 것이지 하나님이 천국 안 주려고 해서 천국 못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 칼빈주의가 한마디로 무너져요. 이 말씀 한마디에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천국은 강하게 탈취하기 위하여 쳐들어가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쳐들어가는 것입니까? 회개로 쳐들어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회개해야 천국 가니까.
천국을 쳐들어간다니까 막 열심히 뭐 봉사하면 뭐 가는 것처럼 예배 열심히 드리면 뭐 되는 거지. 그거 아니에요. 그것은 하늘의 상급이 쌓이는 것이고 회개해야 천국 들어가는 거예요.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니라 그랬으니까. 그래서 회개하면 이 천국을 빼앗는데요. 침노하는 자는 그 천국을 빼앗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칼빈주의 말은 이게 거꾸로 돼 있잖아요. 너가 열심히 한다고 될 일이 아니고 내가 다 선택해놓고 내가 예정해야 되는 거야. 무슨 소리에 다 빠졌어. 이게 칼빈주의인데 칼빈주의가 그래서요 사람 다 지옥 보내는 거예요. 왜? 가만히 있게 하니까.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깨달으면 즉시 내가 회개하라고. 하나님 회개하면 여기 나가야지. 하나님이 회개시킬 때까지 기다릴 거야. 그거 아닙니다. 13절. 왜냐하면 원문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선지자들과 율법이 요한까지 예언했기 때문이다. 구약이 다시 말해서 선지자들과 율법은 구약 성경을 말하는 구약시대예요. 구약시대는 요한까지 끝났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은 구약시대의 마지막 선지자. 왜? 구약과 신약의 기준은 메시아가 오기 전까지는 율법이 몽학선생이 되어서 그리스도께 인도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약 성경은 메시아가 올 때까지가 구약이에요. 메시아가 왔으니까 신약이 된 거죠. 그러니까 선지자들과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 그때까지는 천국은 침노한다는 이 말의 의미를 잘 몰랐다는 거예요. 그리고 침노를 했다 했지라도 구약 성경도 예수님을 믿고 오실 메시아를 믿고 그 다음에 회개해서 천국에 들어갔는데 그 구약 시대는 아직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죄를 사하기 전이기 때문에 천국으로 곧장 들어간 것이 아니라 낙원이라는 어떤 곳에 갔다가 이동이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구속사역을 완성하심으로 그때 모든 영혼, 에베소 4장에 보면 그때 영혼을 사로잡은 영혼을 천국에 데려갑니다. 완전히 천국에 데려가요. 그리고 지금은 바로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구속사역을 완성한 다음부터는 뭐 중간 어디 단계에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바로 가버려요. 바로. 지금 죽으면 바로 천국 우리는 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구약시대는 요한까지만이었다. 그때는 소망으로, 소망, 아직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지 않았으니까 메시아에 대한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고, 그리고 아브라함의 품이라는 어떠한 곳에 가 있었어요. 지금은 아브라함의 품이 천국이 돼버렸어요. 아시겠죠? 지금은 이제 바로 그렇게 가지만 예전에 그렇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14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원문을 직역합니다. 만일 너희가 기꺼이 받아들인다면 오기로 되어 있는 엘리야가 바로 그니라.
여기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잘못됐다는 게 깨집니다. 이 말씀에서. 왜요? 세례 요한을 세 가지로 의미하죠. 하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다. 두 번째는 내 앞에 사자다. 내 앞길을 예비하라고 하나님 먼저 보낸 주의 사자다. 광야에 외치는 소리는 이사야 40장 3절 4절 5절에 나와 있고, 내 앞에 먼저 보낸 사자다. 내 사자, 여호와의 사자다. 이건 말라기 3장 1절에 나와 있어요. 근데 하나 더 있죠. 그는 오리란 엘리야다. 오리란 엘리야는 말라기 4장 4절에서 5절에 나와 있는데 왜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엘리야라고 표현을 했을까요? 이것은 어제 주일 말씀에 있으니까 세례 요한의 숨겨진 회개사역이라는 제목의 이 설교를 들어보면 다 알 수가 있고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엘리야처럼 와서 회개시킬 것이다라는 거죠. 세례 요한의 한마디에 이런 회개시킨다는 거예요. 메시아를 오실 길을 예비했다가 메시아를 소개하는 일인데 회개시키는 사역이에요. 근데 회개시키는 사역이 엘리야처럼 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예수님이 단서를 달았죠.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 수가 있다면. 그러면 지금까지 이렇게 인식을 했다 못했다 사람들은 못하고 있었다. 그러니 너희들이 잘 생각해봐라. 귀 있는 자는 들어라. 잘 생각해봐라. 이것이 오리란 엘리야였다. 너희들이 지금 그 사실을 모르지만 이 얘기예요. 그러면 엘리야가 뭐 했느냐? 두 가지를 한 거예요. 하나는 뭐예요? 우상숭배. 북이스라엘이 우상숭배했던 그 우상숭배의 죄를 책망하고, 우상숭배 이거 너희들 기근이 3년 반 동안 왜 기근이 났느냐? 너희들이 우상숭배해서 그렇다. 그러면서 그들을 책망하고, 그 다음에 바알신이 하나님이냐 여호와가 하나님이냐 둘 중 하나를 선택해라. 오직 여호와만 우리 하나님이라고 갈멜산 전투에서 확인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리란 엘리야라 이 소리는 뭐냐면 우상 숭배하면 지옥 간다는 거예요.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나는 예수 믿으니까 천국 가겠지. 천만에 만만의 콩떡이에요. 예수 믿고도 우상 숭배하면 지옥 갑니다. 예수 믿고도 추도예배 장례예배 드리고 있으면 지옥 갑니다. 주님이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아야 돼요. 죽은 자에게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추도예배는 제사의 변형입니다. 불신자의 제사의 변형. 핍박 안 받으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상 숭배하면 지옥 가는 것입니다. 네.
이 땅의 기근, 육신의 기근, 영혼의 기근 맞아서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리란 엘리야는 뭐냐? 세례요한이 와서 사람들을 회개시키는데 일상생활이 지은 죄만 회개시킨 것이 아니라 우상 숭배한 것이 너의 인생을 망치고 네 저주받아 지옥 가게 하는 거야. 회개해야 돼. 우상을 버려야 돼. 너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아닌 것을 너의 마음에 두고 있는 것을, 그것을 하나님 아닌 그거, 사두개인들아 네 물질이다. 너는 바리새인들아 너는 명예와 인기다. 그런 것을 뽑아지 않으면 넌 지옥 간다 이 말이에요. 독사의 자식들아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 엘리야가 오직 한 분 하나님, 여호와만 하나님이라는 걸 회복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사야 40장 3절이나 말라기 3장 1절에 보면 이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와서 뭐냐면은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수축하라 이렇게 돼 있다고요. 말라기 3장은 내 사자를 내 앞서 보낸다. 여호와가 온다고 돼 있다고. 여호와가. 그러니까 여호와가 곧 예수님이에요. 이 말은요, 좀 더 깊이 들어가면 귀 있는 자는 더 들으면은 내가 여호와다. 내가 너희를 구원하러 왔어. 여호와가. 이 말이죠. 근데 이건 삼위일체 하나님에 빠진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이 얘기를 절대 깨달을 수 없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자는 절대 이 말을 깨달을 수 없어요. 어떻게 여호와가 예수님이냐? 아버지는 아버지고 아들은 아들이지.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아버지는 아버지고 아들은 아들이죠. 그러나 아버지가 아들이고 아버지가 아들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죠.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내가 하는 말이 내가 하는 말인 줄 아냐. 아버지께서 내게 말을 줘서 한 것이고, 아버지와 아들이 상호 내재하며 동시 존재한다는 것을 몰라버리면 이 말의 의미를 몰라요. 여호와가 예수님이라는 것을 절대 몰라요. 저도 이 생각을 깨뜨린 뒤에 상당히 걸렸어요. 한 3, 4년 걸리는 것 같아요. 한 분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엄청 어려웠어요. 저는 일평생에 삼신론적 삼위일체를 믿어왔기 때문에, 삼신론적 삼위일체는 삼위일체론자들, 신학자들이 말하는 그거예요. 일반 성도들이 믿는 거 말고, 저는 아주 신학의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내 스스로가 교리 공부를 많이 했어요. 이걸 깨뜨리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근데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아, 예수님이 바로 우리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구나. 이거 깨달으라 이 말이에요. 이 말씀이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 말이.
근데 그걸 깨닫겠습니까? 삼위일체론자들이, 칼빈주의자들이 천국은 침노한 자는 말을 깨닫겠습니까? 못 깨달아요. 이 말은 여기 마태복음 11장 11절에서 15절까지 말은 칼빈주의를 깨뜨리고 삼위일체론을 깨뜨리는 거예요. 본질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귀 있는 자가 아니면 절대 못 듣는다. 우리는 귀 있는 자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겸손한 자만, 정말 천국을 사모하는 자만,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는 자만 이것을 알게 되니 우리 평생에 아, 칼빈주의가 잘못됐구나, 삼위일체론이 잘못됐구나, 회개해야 돼 천국 가는 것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인 줄 믿어야 천국 가는구나, 이 사실을 알고 우리 모두 꼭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연약이 많습니다. 귀가 있으나 듣지 못한 것이 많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시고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그대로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세례 요한에 대한 평가가 오리란 엘리야의 평가가 없었기 때문에 주님을 일부러 꺼내셨습니다. 이걸 알아야 된다. 주여, 우리가 세례 요한의 사역을 통하여 회개와 한 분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는 사실을 정확히 알아 우리들도 천국을 침노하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